예, 그리고 통방법에서 우리 핵심 내용이 어디입니까? 예, 통합방위 작전입니다. 예, 통방법에서 핵심 내용이 통합방위 작전, 예비에서 핵심 내용이 동원, 예, 동원 5조, 그다음 학위 연계 훈련, 예, 11조 경계태세, 12조 통합방위 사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예, 보세요. 오늘 뭐 다 하는 내용입니다. 제3장이 경계태세 및 통합방위 사태죠. 여기 핵심 내용입니다. 그 법 제11조 경계태세입니다. 법 제12조는 통합방위 사태 선포죠. 예. 예, 그리고 15조가 통합방위 작전. 그러니까 예, 법 제15조 이게 핵심 내용입니다. 이게 아주 까다로워요. 예. 예, 그래서 오늘 강의 듣고 마무리해서 전부 다 통방법은 원래 후반기 시험 퍼펙트 때려야 됩니다. 예, 다 맞아야 돼요. 예, 그리고 경계태세는 법 제11조, 예, 이거는 통합방위 작전 준비 단계다. 예, 뭐 이런 내용 나오겠죠? 예. 자, 1항 보면 대령을 정하는 군부대 경찰관서장 발령권자를 한다. 적의 침도 위 예상될 경우 통합방위 작전을 준비해 경계태세 발령할 수 있다. 예. 그러니까 통합방위 작전 준비입니다. 자, 원래 후반기도 준비를 시행하기 위해서. 틀렸죠? 예, 경계태세는 통합방위 작전 준비죠. 그리고 기출, 예, 통합방위 작전을 네모. 예. 자, 뭐 나오는 게 뻔해 정해졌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 그래서 예, 통합방위법은 법 제15조 통합방위 작전이 제일 중요합니다. 예. 근데 이 내용만 정확히 이해하면 네, 제가 보기에는 통방법 거의 퍼펙트 나옵니다. 12문제 다 맞춰요. 근데 어정쩡하게 공부하면 의외로 까락, 우리 때도 까락 여기 제일 많이 나왔어요. 예. 자, 그러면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법 7조 협의회의 통합 및 운영 협의회. 협의가 뭔가? 통합방위 협의회죠. 예, 통합방위 협의회. 그래서 통방법은 통합방위 협의회를 통합방위 빼고 협의회, 지역협의회 및 직장협의회는 대령을 정하는 기준에 따라 각각 당 각각의 기구와 통합하여 운영할 수 있다. 1호 예빈법 14조의 3 2항에 따른 방위협의회. 2호 민방위 기본법 6조 7조에 따른 중앙민방위협의회 또는 지역민방위협의회. 자, 이 내용 뭐 얼핏 보면 이거는 예, 금방 예, 특별한 내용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내용도 우리가 예빈법하고 민방위법하고 예, 보면 굉장히 예, 저 내포하고 있는 뜻이 많아요. 자, 그러면 예, 통합방위협의회는 중앙협의회, 지역협의회 및 직장협의회. 맞죠? 중앙협의회. 자, 지역협의회, 예, 지역협의회는 뭡니까? 시도 및 시군구.
자, 읍면동은 통합방위 협의 없죠? 이거는 다 압니다. 모르는 사람 없어요. 예, 예. 그 예빈법은 시도, 시군구, 읍면동 있죠? 예. 그러나 통방법은 시도, 시군구가 지역협의회다. 그래서 우리 지난번에 지역협의 심의사항이 대장육 을병치. 예, 했죠? 예, 시군구는 대장육, 시도는 대장육 을병치 5개. 예, 지역협의 심의사항도 일단 대장육 을병치 5개로 보는 거 맞다. 그렇게 강의했어요. <clears throat> 지역협의회. 그리고 직장협의회 있습니다. 예, 여기에 산업단지 협의회가 들어가면 틀립니다. 예, 그래서 중앙지역 직장. 예, 우리 예빈법도 있었죠? 예빈법도 방위협의는 지역협의, 지역방위협의회, 직장방위협의로 나눈다. 예, 예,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예빈법에 지역, 직장, 거기다 산업단지 방위협의 이렇게 5단 많이 들어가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빈법을 모법으로 공부해야 돼요. 예빈법을 모법 공부하면 헷갈립니다. 예, 그럼 예빈법에 따른 뭐 몇 조 이거는 의미가 없어요. 예, 예, 방위협의회. 자, 답했잖아요. 예빈법 모법으로 공부해야 된다. 예빈법의 방위협의가 뭐 있어요? 자, 지역방위협의회와 직장방위협회 있다. 지역은 시도, 시군구, 읍면동. 예, 직장은 직장방위협회인데 산업단지는 직장방위협회에 해당된다. 아까 설명했어요. 그게 정리해야 돼. 우리가 정리 단계이기 때문에. 예, 예빈법은 중앙방위협의가 없어요. 왜 없어요? 예빈법 자체가 옛날에 형태비 지역이죠. 예. 지역 예비군이니까 저기 없죠. 중앙이 없죠. 예. 예비군 자체가 지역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지방하면 시도, 지역하면 시도, 시군구 일반적으로. 예. 그래서 중앙 방위협의가 없다. 예. 그리고 민방위 기본법에 따른 중앙민방위협의회, 지역민방위협의회. 자, 민방위 기본법은 우리가 예전에 공부할 때는 시험 쳤어요. 시험 과목 5과목이었어요. 근데 이게 이제 19년도 전반기부터 하여튼 폐지되고 난 다음에, 자, 실무편람 들어가서 실무편람의 훈련, 예, 조편원하고 교육훈련 해서 그래서 13문제, 13문제, 26문제 출제됩니다. 예. 예, 근데 사실 민방위 기본법을 배워야 돼요. 왜 그래요? 우리가 예비 업무할 때 민방위 업무도 거의 같이 합니다. 예, 근데 이거 안 하니까 잘 모르죠. 예. 하여튼 민방위 기본법에 따른 중앙민방위 협의와 지역민방위협의. 자, 여기 중앙이 있죠. 예. 민방위 중앙이 있어요. 지역민방위협의. 자, 민방위 협의회는 직장 민방위 협의회 있어요, 없어요? 알 필요 없어요. 없습니다. 직장 민방위 협의회 없어요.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지역 민방위 협의회는 똑같아요. 시도, 시군구, 읍면동 민방위 협의회. 예빈법 똑같죠? 예, 그러면 예빈법을 가지고 그대로, 예, 만든 법이 예, 통합방위법, 민방위법입니다. 지난번에 했어요. 예, 통합방위법이 옛날에 뭡니까? 대간첩대책본부입니다. 통합방위본부가 옛날에 무장공비 나타났을 때. 근데 이게 90년대 말에 이제 무장공비가 안 나타나니까 통합방위본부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간첩에서 뭐 재난재해 이렇게 바뀐 겁니다. 예, 합참에 그런 거예요. 예, 그러면 민방위는 시도 시군구면 똑같아요. 예비법하고. 그리고 직장 민방위 없다 했어요. 그리고 참고적으로 여러분들 빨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역 민방위대. 자, 지역 민방위대하고 직장 민방위대는 지역 민방위대는 시군구 민방위 기술지원대하고 통리민방위대가 있어요. 예. 예, 이랬어요. 근데 저 원래 전방위가 시험 나왔죠. 예. 예, 시험 나오면서 읍면동 민방위대 이렇게 나왔어요. 그거 없어요. 읍면동 민방위대가 없어. 예비법 읍면동인데 민방위는 읍면동 밑에 있는 통리. 왜? 자원이 많으니까. 그 시군구 <clears throat> 민방위 기술연대 통리 민방위대. 뭐 이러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민방위법 우리가 뭐 실무에서는 이제 우리가 임무를 같이 하지 않기 때문에 할 필요 없어요. 예. 근데 민방위는 보면 금방 알아. 예. 예비법 거의 똑같아. 이렇게 되었어요. 그러면 예, 통방법에는 중앙협의회 지역 직장이 있어요. 예, 지역협의회는 시도 시군구 맞죠? 읍면동 없다. 이거 모르는 사람 없어요. 예. 그리고 통방법에는 읍면동 민방 통합방위 협의가 없다. 예. 그리고 통방법에 직장 통합방위 지원본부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예. 예, 직장은 통합방위 지원본부가 없다. 왜요? 예, 저 이재용 씨가 야, 여기 뭐 지원해 주라 하면 곧바로 결심됩니다. 그래서 없습니다. 예. 자, 이렇게 돼 있고, 그러니까 시도 시군구는 예, 통합방위 협의회는 뭡니까? 기관장이 되고, 예, 맞죠? 예, 그리고 통합방위 지원본부는 자, 시도 시군구는 부기관장이 되고, 읍면동 통합방위 지원본부는 예, 읍면동장이 된다. 예, 왜 그래요? 예, 읍면동의 통합방위 협의가 없기 때문에 읍면동장이 된다. 뭐, 그거 시험 잘 나옵니다. 오늘 뒤에 다 배워요. 예. 그러면 통방법에 없는 게 뭡니까? 읍면동 통합방위 협의 없다. 예비법 없는 게 중앙이 없다. 그리고 민방위 이 기본법에 없는 게 민방위에 뭡니까? 예, 직장 민방위 협의가 없다. 뭐 이 정도. 예, 물론 이제 직접적인 관계 없지만 그 정도 이해하면 됩니다.
그래서 자, 중앙지역 직장 그 협의회, 통합방위협의회는 예빈법의 방위협의회, 민방위 기본법의 중앙지역 민방위협의회하고 예, 통합 운영할 수 있다. 예. 시험 딱 한 번밖에 안 나왔어요. 예, 기출 통합 운영해야 된다. 될 수가 없죠. 예, 통합 운영할 수 있다. 원래는 뭡니까? 이거 전부 다 예, 통합방위법, 예빈법, 뭐 민방위 기본법 다 해야 돼요. 근데 이게 대부분 비일치가 되잖아. 일치가 되니까 회의 한번 하면서 그냥 그거를 예빈법, 그 다음에 뭐 민방위 기본법하고 같이, 예, 그냥 한 번 할 때 같이 한다. 예, 통합. 그러니까 통합 운영해야 된다. 이 말이 나올 수가 없어요. 할 수 있다. 예.